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에 북극여우가, 근데 북극여우는 이런 여름 날씨는 어때요?
너무 더워요.
<laughs>
<laughs> 멸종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너무 더워서 어떻게 북극여우 멸종되면 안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네, 우리 북극여우가 가장 눈여겨본 첫 번째 국제뉴스는?
내년에 지방선거 있잖아요.
네.
만약에 서울시장 후보가 이런 공약을 들고 나온다면 어떨지 말씀해 주세요.
네.
월세, 임대료 동결, 시내버스 무료, 지하철 요금 동결, 공공어린이병원 짓고 시가 직접 운영하는 식료품점으로 채소 등 먹거리 가격을 안정, 무상 보육, 무상 교육, 최저임금 인상, 부자 증세, 법인세 인상, 사회주택 확충, 소수자 권리 보호 이런 공약을 들고 나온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 너무 이상적이라, 그러니까 좋은데 되면 이제 좋겠다 싶지만 또 이제 포퓰리즘, 한쪽에서는 포퓰리즘 논란이 일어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예, 저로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실제로 이런 공약을 낸 후보가 있습니다.
아, 실제로요?
네, 과거가 아니라 현재. 그리고 심지어 경선에서 승리를 해서 진짜 후보로 출마를 하게 됐어요. 그것도 미국 민주당을 대표해서 뉴욕시장에 도전을 하는 후보의 공약입니다.
아. 미국 민주당 경선에서 이겼다고요? 그래서 뉴욕시장 후보로 나온다고요?
그렇죠. 네.
<gasps> 미국에서요?
네.
오.
대단하죠.
네.
이 민주당을 대표해서 뉴욕시장에 도전하는 조란 콰메 맘다니 후보인데요.
네.
맘다니는 2024년 작년에 뉴욕시장 선거 출마를 선언한 이후에 2025년 6월 24일 민주당 경선에서 정계 거물인 앤드류 쿠오모 이름 들어보셨죠?
그쵸.
원래 뉴욕 주지사, 뉴욕시장 뭐 이러면 다 유명한 이름을 알 수 있는 사람인데 그런 알만한 사람들을 꺾고 이 신예가 후보에 당선이 됐습니다.
유명하죠. 네. 완전 센세이션을 일으켰겠는데요.
맞아요.
네. 지금 이제 최근 예상을 깨고 뉴욕시장 민주당 후보로 선출되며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인물인데 좀 더 소개해 주세요.
이 사람의 이름만 봐도 이 사람이 얼마나 독특한 배경을 가졌는지 알 수 있는데 조란 콰메 맘다니.
네. 네.
조란은 이슬람계에서 많이 쓰는 이름이고 콰메는 아프리카 이름이에요. 그래서 왜 콰메 은크루마 그 가나의 초대 대통령 이름.
아. 네.
그다음 맘다니는 딱 들어도 일본 인도 이름이죠.
어.
그러니까 이거 이슬람, 아프리카, 인도? 실제로 이 사람이 그런 배경을 가진 사람인데요.
어.
일단 1991년생이고 33살입니다.
네. 어려요. 네.
우간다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부모님은 인도계예요.
아, 우간다. 어.
그리고 부모 모두 하버드를 졸업한 엘리트.
네.
그리고 아버지는 진보 성향의 정치학자로 탈식민주의를 연구해온 학자라고 합니다. 현재 콜롬비아대 석좌 교수이자 우간다의 캄팔라 국제대학교 총장이에요.
네.
그러니까 아프리카의 정체성이 있는 인도계의 사람인 거죠. 그리고 미국 사람이고 어머니는 또 영화 감독이에요.
네. 와.
미라 나이어라고 나름 유명한 칸 영화제 수상 기록도 있는 감독인데요.
네.
유명한 작품으로는 몬순 웨딩, I Love New York, 그다음 리즈 위더스푼이 주연했던 베니티 페어 등의 작품을 제작했던 사람입니다.
네.
맘다니가 우간다에서 태어났고요.
네.
5살에 아버지가 남아공에 이제 교수로 일하게 되면서 남아공에서 잠시 거주를 하다가 7살에 가족과 함께 뉴욕으로 이주해서 정착을 했습니다. 뉴욕에서 과학고등학교를 나왔고 보든 칼리지라고 여기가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 것 같진 않지만 규모가 되게 작을 뿐 굉장히 유명한 학교, 뭐 거의 리틀 아이비라고 불리는 경쟁률도 센 비싼 <laughs> 사립학교고요.
네. 네.
여기에서 아프리카학을 전공했는데 이 대학 시절에 공부보다 팔레스타인 정의를 위한 학생회 이거를 설립을 해서 팔레스타인 연대운동을 펼쳤었다고 해요.
네.
그리고 2014년에 아프리카 학사 학위를 받고 졸업을 했고 정치에 입문하기 전까지는 힙합 음악가, <laughs> 그 다음에 주택 상담사로 일을 했습니다.
와, 이력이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너무 어마어마하다는 게 너무 다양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생각지 못한 이력이라.
그러니까요. 다양성의 표본 같은 <laughs> 인물이죠.
맞습니다. 근데 주택 관련 상담사, 힙합 음악가였던 이 맘다니 정치에 입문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이 사람이 주택 상담사로 일을 할 때 어떤 일을 했냐면 퀸스의 저소득 유색인 주택 소유자들이 압류를 당하거나 퇴거를 당하거나 이런 거를 돕는, 이런 걸 방지하는 걸 돕는 상담사로 일을 했대요.
네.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상담사가 아니네요.
네, 그 부동산 이런 게 아니었고 오히려 뭐 남아시아, 인도, 카리브 이렇게 유색 인구가 이런 사람들의 주거 안정을 돕는 NGO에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
네. 아, 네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소자본을 가진 조그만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 혹시라도 뭐 임대료를 못 내거나 해서 이렇게 쫓겨나거나 이럴 때 이 사람들의 권리를 대신해서 협상해주고 대변해주고 은행하고 협상도 해주고 이런 일을 했었대요.
네.
이제 그러면서 와, 이거 부동산 정책이 너무 친기업적이다, 너무 친건물주적이다 이렇게 이거를 느껴서 이런 문제의식을 느껴서 이런 공약을 들고 나오게 됐고 또 자신 스스로가 이민자고 소수민족이고 그러다 보니까 아, 뉴욕에서 이 서민의 삶에 대해서 내가 좀 개선을 해봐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정치에 입문하게 됐고요.
네. 네.
2020년에 뉴욕주의 하원 의원에서 당선이 됐는데 그때도 사선 의원을 꺾고 당선이 됐어요. 그래서 이후에 주택개혁, 경찰 교도소 개혁, 공공서비스 공유화 이런 진보적 의제를 계속 공론화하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맘다니가 2020년에도 4선 의원을 꺾고 됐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 맘다니가 말하는 메시지가 사람들에게 뭔가 되게 열광하는 뭔가가 있다는 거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포인트가 있어요.
맘다니 후보의 주요 공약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먼저 집값 안정이 대표 공약인데 뉴욕시의 임대 아파트 100만 채의 임대료를 동결하겠다.
네.
그리고 3년 동안 20만 채의 공공주택을 건설하겠다. 그다음에 대중교통 요금 안정을 위해서 모든 시내버스 요금은 무료로, 지하철 요금 동결하겠다.
와. 네.
거기도 계속 지하철 요금 올리고 있나 봐요. 그다음에 시립 식료품점을 운영하겠다. 뉴욕시가 직접 저렴한 식료품점을 운영해서 생활비 부담을 줄이고 물가 안정을 돕겠다.
네.
그다음에 무상 보육, 그다음 교육. 그래서 6주에서 5세까지의 영유아 대상으로는 무상 보육을 하고 공립대학은 무료로 등록금 무료로 하겠다.
네.
최저임금을 시간당 30달러로 인상하겠다.
와. <laughs> 네.
그다음에 부자 증세 및 법인세 인상. 그래서 연소득 100만 달러 이상, 13억 이상인 사람에게는 2%의 도시소득세를 따로 부과하고 법인세율이 현재 7.5%인데 11.5%로 인상하겠다.
네. 음. 네.
그리고 이민자, LGBTQ, 무슬림의 권리를 위해서 힘쓰겠다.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이런 공약 내놨으면 좌파 포퓰리즘 뭐 이런 비판 엄청 받았을 것 같은데 지금 그러니까 북유럽도 아니고 미국에서 이런 그쵸.
네. 맞아요. 네. 그것도 자본주의의 심장 뉴욕에서?
예, 이런 공약을 냈다고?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 북유럽에서도 세금, 공공주택, 무상교육, 공립대학 등록금 무료, 최저임금의 수준 이런 건 북유럽에서 현재 실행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다음 무상 보육이나 무료 대중교통 이것도 북유럽에서 일부 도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시가 운영하는 식자재 마트 이거는 북유럽에서도 아직 도입하지 않은 굉장히 실험적인 거라서 더 앞선 정책도 있긴 있는 거죠.
어. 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좌파 포퓰리스트 같기는 한데 이런 이상적인 공약이 사람들한테는 또 먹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경선 그 막강한 후보를 꺾고 경선에서 이겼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 이후 맘다니 후보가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전략? 뭐 전략이 있을까요?
일단은 33살, 91년생, MZ세대잖아요.
네.
같은 후보로 경쟁했던 앤드류 쿠오모 전 뉴욕시장이 57년생, 그다음에 현재 에릭 애덤스 현재 시장이 1960년생.
네.
그러니까 중간 세대를 뛰어넘고 아예 다음 세대로 넘어온 셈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준석 이번에 대선 후보가 가장 젊다고 하는데 그보다도 한참 더 젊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젊고 그래서 유세가 확 달라졌는데 SNS를 일단 적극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소셜미디어 활동도 열심히 하는데 X, 인스타그램, 그다음 틱톡 이걸 다 합치면 팔로워가 300만이 넘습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 플랫폼을 적극 활용했고 그래서 젊은 세대와 그런 젊은 유권자들에게 어필을 했는데요.
어. 네. 네.
재밌었던 게 이 사람이 이제 확 알려지기 시작한 게 이 1월 1일에 뉴욕의 코니 아일랜드에서 북극곰 plunge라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새해 첫날 되게 춥잖아요.
그쵸.
그때 북극곰처럼 이렇게 바닷물에 뛰어드는 챌린지 같은 걸 매년 하는데 이 사람이 거기에 나왔어요.
네네.
정장을 입고. 그래가지고 정장을 입고 바닷물에 뛰어들면서 이 영상을 틱톡에 올렸는데 뭐라 그랬냐면 I'm freezing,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어. 네.
그런데 내가 시장이 되면 집세도 이렇게 얼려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laughs> 그쵸.
아, 무슨 광고 장면 같아요.
그러면서 물에 뛰어들어서 이렇게 생쥐처럼 물에 젖은 모습으로 덜덜 떨면서 뉴욕에서는 연봉이 8천만 원은 돼야 살 수 있고 그나마 집세가 오르면 이 8천만 원 가지고도 뉴욕에서 못 산다.
아.
비용 대비 임대자, 작년에 보면은 비용 대비해서 임대업자 수익이 2배로 늘었는데 뉴욕 임대료 기준을 정하는 이 집세 기준 이사회를 부동산 시장을 진짜 이해하는 사람으로 채우겠다 이러면서 공약 이렇게 슬로건을 새해 새 시장 집값은 똑같이 이렇게 말을 하면서 다 끝내는 거였는데 이 홍보 영상이 100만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이제 선거 한참 전부터 이렇게 이 사람은 바이럴이 되기 시작한 거죠.
네. 어. 어. 네. 네, 네.
그래서 이 지지율 1위를 달리는 그 당시에는 쿠오모 전 뉴욕시장이 TV 광고에 2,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340억 원을 썼는데 거기에 비하면 이 사람은 그냥 틱톡에 영상 하나 올렸을 뿐인데 이게 모든 사람이 피부에 느끼는 공약을 재밌게 연출을 했잖아요. 그래서 6개월 만에 주류 후보로 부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네. 너무 새로워요. 그러니까 MZ식 이런 화법이 이렇게 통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비싼 광고비를 내는 것보다 몸으로 뛰어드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더 효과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그래도 이제 신인 정치인이다 보니까 후원금에선 좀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 다른 후보들은 이제 거액 그 후원자들도 많고 그렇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런데 놀랍게도 맘다니가 가장 많은 후원금을 유치했습니다.
네.
그것도 모금 한도가 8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09억 정도인데요.
아. 네.
민주당 경선 후보 중에서 최초로 모금 한도에 도달을 했고, 네, 그리고 이 109억 원을 모은 게 2만여 명의 소액 기부자에게서 나온 거예요.
최초요? 어.
그래서 고액 후원자가 아니라 풀뿌리 모금을 해서 이 돈을 가장 먼저 채웠는데요. 또 공적인 매칭 펀드 제도가 있대요.
네.
그래서 시민이 1달러를 내면 뭐 정부가 8달러를 매칭해주는 뭐 이런 펀드가 있다고 하던데 이런 매칭도 적극 활용했고요.
음. 네.
경쟁자인 그 앤드류 쿠오모가 6천 명한테 후원을 받았는데 570만 달러, 78억 정도를 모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후원자 수는 3분의 1인데 액수는 70%니까 쿠오모의 후원자가 맘다니의 후원자보다 2.5배 정도 기부를 더 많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고액 후원자가 더 많은 거죠.
네.
하지만 어떻든 맘다니가 가장 먼저 가장 많은 액수를 가장 많은 사람에게서 얻었습니다.
진짜 완전 대세네요. 일반 지지자들의 열정적인 응원을 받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원봉사에서도 차이가 뚜렷했다고요?
네, 부유층의 후원을 받는 다른 후보들하고는 달리 그의 캠페인은 풀뿌리 전략, 그래서 노동계급, 서민의 삶에 초점을 맞췄고 이 수만 명의 자원봉사자가 여기에 응답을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온오프라인에서 맘다니 선거운동을 한 자원봉사자가 무려 2만 7천 명이래요. 그래서 맨해튼을 걸어다니면서 직접 유권자들을 만나서 악수도 하고 이런 영상을 올리면서 뉴욕 시민은 언제나 시장을 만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자막을 내고 그래서 이 그 뉴욕대 교수가 워싱턴 포스트에 그 기고를 했는데 맘다니는 21세기, 쿠오모는 19세기에 머물러 있다.
아, 네. 어.
그리고 버니 샌더스 아시죠?
네.
그 좌파의 최고 대통령 후보로 나왔던 이 사람이 만약에 전 민주당 후보인 카말라 해리스가 맘다니처럼만 선거운동했으면 지금 미국 대통령 돼 있을 거다.
저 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네요.
뉴욕 시민들 입장에서는 이 맘다니가 우리의 목소리를 진짜 대변해 줄 수 있다 이런 게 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맘다니 부인도 유명하다고요?
네.
그 라마 두아지라고 시리아계 미국인입니다. 이 사람 역시 10만 팔로워를 지닌 일러스트레이터예요.
아.
뉴요커, 워싱턴 포스트, BBC, 애플 뭐 이런 데와 작업을 하는 아티스트고요.
네.
이 두아지는 시리아계다 보니까 작품을 통해서 중동의 삶을 묘사하는 일을 많이 했고 또 이스라엘과 가자지구 전쟁을 비판하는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전쟁을 비판하는 사회 정의에 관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아. 네.
근데 또 두 사람이 dating 앱에서 만났대요.
데이팅 앱이요?
네, 그래서 이것도 팟캐스트에서 공개를 했는데, 아, 둘이 어떻게 만났냐, 이렇게 뭐 사회 관심사도 비슷하고 그러니까 뭔가 특별한 걸 기대했던 것 같은데, dating 앱에서 만났고 올 초에 결혼을 했다.
네.
그러면서 아직도 dating 앱에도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데이팅 앱, 진짜 딱 엠지스럽다.
그렇죠.
네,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 혜성처럼 나타난 맘다니에 대한 평가는 어때요?
정말 MZ. <laughs> 뉴욕타임즈는 뉴욕을 노동자 계층이 살 수 있는 도시로 만들겠다.
네.
건물주 아니라도 열심히 일하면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이런 메시지가 인기를 얻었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 또 소셜미디어를 적극 활용하는 이런 젊은 지지자를 겨냥한 선거운동이 효과를 발휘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코노미스트에서 분석을 했는데 선거 구별로 결과를 보면 맘다니가 밀레니얼 세대가 많은 지역에서 좋은 성적을 얻었대요.
아, 확실히 젊은 세대에게 먹힌다. 트럼프 대통령 반응이 있나요?
<laughs> 예상이 되시지 않나요?
네.
맘다니를 두고 맘다니는 100% 공산주의자, 미치광이, 민주당 예비선거에서 승리해서 시장직을 노리는 미치광이가 있다.
네.
외모도 끔찍하고 목소리도 거슬리는 데다 별로 똑똑하지도 않은 것 같다.
어머. 네.
이렇게 이제 자신의 트루스 소셜 SNS에 썼는데요.
네.
근데 제 생각에는 이 맘다니가 좌파의 트럼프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이런 주장을 해도 그 버니 샌더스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의 마음을 끌거나 이목을 끌지 않잖아요. 근데 맘다니는 이목을 끄는 무언가가 있어요.
네네.
트럼프도 그런 게 있는 것처럼.
네네네.
그래서 좌파계의 트럼프?
그러니까 확실히 아까도 왜 데뷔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후원금도 그렇고 표 차이도 그렇고 어마어마한 그런 좀 매력이 있나 봐요.
네.
근데 같은 민주당 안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신진 정치 세력이 등장을 하다 보니까 그것도 뉴욕시장 후보에 나서다 보니 반대가 많을 것 같고 좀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워싱턴 포스트가 사실 그 제프 베이조스가 이제 사주가 된 다음에 약간 톤이 바뀌기는 했는데 여기서 쓴 사설이 저는 조금 인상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이런 반론에 뭔가 대응할 수 있어야겠다 맘다니가 이러면서 가지고 와봤는데 조란 맘다니의 승리는 뉴욕과 민주당의 악재다 이런 제목으로 사설을 썼어요.
네. 아.
그러면서 임대료 동결 정책을 펴면 주택 공급을 줄이고 주택 품질을 악화시킬 거다.
네.
버스 요금 없앤다고? 그럼 교통 예산에 큰 구멍이 생길 거고 최저임금 인상한다고? 그럼 저숙련 일자리 고용을 위축시킬 것이다.
네.
시 운영 식료품점을 열면 식료품 사업은 기본적으로 수익폭이 매우 낮은 구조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서비스가 악화되고 공급이 부족해지고 또 민간 운영 식료품점이 시 보조금을 받는 가게랑 어떻게 경쟁하겠냐.
네. 아, 그쵸.
그런 민간이 위축된다.
네.
고소득층에 대한 추가 과세, 부유세 법인세 인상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뉴욕시에서 자본 유출 당연히 된다.
네. 음.
세금 부담이 큰 금융사들이 뉴욕 떠나서 뭐 플로리다 같은 데로 기업 친화적인 지역으로 옮겨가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
네.
맘다니의 세금 정책은 기업 탈출을 더욱 가속화하고 더 많은 부유층을 뉴욕에서 떠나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세수 기반을 악화시키고 공공서비스 기준을 기준 수준으로 유지하기 어렵게 만들 것이다.
음.
이렇게 썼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아까 저도 초반에 이제 공약을 듣고 '아, 너무 이상적인데.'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현실적으로 이제 이런 문제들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렇다고 하면 당선이 될까요? 물론 이제 민주당 경선에서는 통과를 했지만.
이 월가 뉴욕의 재계는 맘다니가 승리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아, 네네.
그래서 민주당 경선에서 맘다니가 됐다고 하니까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런 뉴욕 월가 이런 돈 많은 사람들이 긴급 회동을 가졌대요.
<gasps> 아, 진짜요?
그래서 뭘 결정했냐면 이 대기업 경영자 헤지펀드 거물들이 맘다니의 시장 당선을 막자 이래서 전략 모임을 열어서 현 시장인 에릭 애덤스를 집중적으로 지지하기로 결의를 했고 뭐 비록 애덤스 시장이 부패 의혹도 있고 인기가 낮긴 하지만 구간이 명간 아니냐 이러면서 맘다니의 등장 이후에 상황이 급변하자 이 거물급 투자자 대표가 수백만 달러의 모금 선거 자금을 이제 이 사람한테 지원해서 무소속으로 나가, 우리가 너 밀어줄게, 지금 이렇게 밀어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어. 음. 네. 와, MZ 정신의 이제 새로운 정치적 시도가 기존의 기득권 세력을 어떻게 물리치고 이길 수 있을지. <laughs> 만약 그렇다고 하면 이거는 다른 나라에 주는 메시지도 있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이 사람이 정말 뉴욕시장으로 당선되면 다음번 트럼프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아, 네. <laughs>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다음 이제 중동 소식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6월 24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란과 이스라엘이 완전한 휴전에 합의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6월 13일 이스라엘이 이란의 선제 공격을 감행하고 바로 다음 날 이란이 대응하면서 12일간 이어진 전쟁, 그래서 12일 전쟁이라고 하던데 이란 측 사망자가 627명, 이스라엘 측 사망자가 28명, 이렇게 이 사망자를 포함해서 수많은 부상자와 피해를 남긴 채 일단은 일단락이 됐습니다.
네. 네.
6월 28일에 토요일, 어제죠? 테헤란에서는 이스라엘 공습에 숨진 이란 군 장성과 핵과학자 등 희생자들의 장례식이 국장으로 거행이 됐는데요.
네.
이란의 군 지휘관 약 30명, 그다음에 핵과학자가 11명, 그다음 여성과 어린이를 포함한 60명을 위한 장례식이었습니다. 조문객이 수천 명이었는데 이 운구 행렬 뒤를 뒤따르면서 외치는 소리가 미국에게 죽음을, 이스라엘에게 죽음을 이렇게 구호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일단 휴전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이란 국민들은 이렇게 화가 나고 들끓는 거예요. 근데 전쟁도 휴전도 좀 너무 쉽게 이뤄졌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안타까운데 이스라엘은 가자에서도 전쟁이 진행 중인데 이란을 왜 침공한 걸까요?
맞아요. 전쟁에 대한 이스라엘의 관점이 담긴 그게 베긴 독트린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이 메나헴 베긴 전 이스라엘 총리가 1981년에 이라크를 폭격하면서 내세운 논리인데요.
네.
적이 핵을 개발하기 전에 예방적인 선제 타격을 하는 것은 정당한 방어권이다. 공격이 최고의 수비다.
아.
이스라엘은 작은 나라고 어떻든 전쟁을 하면 그 전쟁의 승패를 떠나서 전쟁이 일어나는 나라가 가장 큰 피해를 얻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자기네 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자기 영토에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낌새가 보면 우리가 먼저 선제 타격한다.
네.
우리가 먼저 공격한다.
어.
그래서 누군가 우리를 공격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하고 누군가 우리를 공격할 것 같으면 그 위험을 제거해버리는 게 이스라엘의 전쟁에 대한 논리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궁극적인 적은 사실 이란이었죠.
음.
하마스, 후티, 그다음 헤즈볼라의 뒤를 봐주고 있는 거, 이 자금줄을 제공하고 지휘하는 나라가 이란이었기 때문에 이란이 특별히 뭐 어떤 도발을 한 것도 아니고 공격한 것도 아니지만 이란이 핵 개발하고 있잖아.
음. 네.
이 핵은 결국 우리를 향한 거 아니냐. 이스라엘의 위협이 되기 때문에 이란이 공격하기 전에 이란을 치자. 지금이 기회다. 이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네.
이 워싱턴 포스트의 익명의 이스라엘 고위 관계자가 인터뷰를 했는데 이란을 치기에 이보다 좋은 시점은 없었다. 이스라엘은 지금보다 더 잘 준비된 적이 없었고 이란과 이란의 대리 세력이 이보다 약해진 적도 없었다.
음.
그러니까 시점이었던 거죠.
그니까요. 상대가 뭐 공격할 틈이 보이기 전에 우리가 방어를 하기 위해 한다는 건데 지금 얘기를 들었을 때는 그냥 타이밍을 보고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휴전이 종전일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휴전은 영구적으로 유지될 것이다. 그랬는데 공식적인 휴전 협정문도 발표되지 않았고 휴전 조건, 뭐 내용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것도 전혀 공개가 되지 않았어요.
네. 네.
그래서 이스라엘 일간지 하레츠가 6월 24일자에 이렇게 썼는데 이란 쪽은 포르도 지하 농축시설의 피해 정도가 경미하다고 주장한다.
네.
트럼프 행정부는 이란 핵시설을 완전히 제거했다고 주장한다.
네.
핵 전문가들은 이란 핵시설이 상당한 타격을 입었다고 하더라도 완전히 제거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남는다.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핵시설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았다면 휴전은 언제고 깨질 수 있다. 이란이 남은 시설을 복구해서 핵무장을 다시 추진한다면 전쟁은 다시 시작될 수밖에 없다.
늘 일촉즉발의 상태입니다.
네, 이란과 전쟁을 멈춘 이스라엘은 이란과만 전쟁을 멈췄을 뿐이죠. 이틀 후부터 다시 가자지구에 폭격을 하기 시작했고 그 폭격을 하기 시작한 24시간 하루 동안 81명의 팔레스타인 주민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아. 네.
이게 지난 금요일, 토요일에 일어난 일이에요.
음. 네.
이코노미스트에서는 이란에 파견된 기자의 말 중에 제가 굉장히 인상적인 말이 있었는데 처음에 이스라엘이 테헤란에 폭격을 딱 했을 때 이란 사람 중에는 물론 이스라엘에 대한 증오는 조금도 줄지 않았지만 아, 이참에 이란의 호메네이 정권이 무너지고 새로운 변화가 일어났으면 좋겠다.
네.
이걸 기대하는 사람들도 있었대요.
어. 네.
그래서 최근에 이란 정부가 여성의 히잡 착용을 의무화하겠다. 위반하면은 뭐 벌금에다가 강력 처벌하는 법률을 도입할 예정이었는데 이란은 한때 물론 뭐 미국의 꼭두각시인 팔라비 왕조 이때긴 하지만 이때는 아예 히잡이 금지되었던 시절도 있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자유를 누리던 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현 체제에 대한 반발이 되게 크고 또 그 경제 재제, 대이란 제재 때문에 지금 경제 상황도 굉장히 어려워서 정권에 대한 불만이 정말 여기도 도화선 같은 상황이라서 그래서 이번에 12일 전쟁이 이란 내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게 뭐 그 국제 관계뿐만 아니라 이란 내부에서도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 공격으로 사람은 죽었는데 정작 바뀌어야 할 내부 체제는 그대로라는 사실이 이란 국민들 입장에서 너무 절망적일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네, 지금까지 하수정 북유럽 연구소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